간음하지 말라. 먼저 가정의 성격과 중요성을 분명히 우리는 이해해야 되는 것입니다. 가정은 하나님의 세우신 바입니다. 인간을 지으실 때에 일남 일녀를 창조하소서 가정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정은 천륜에 속합니다. 그런 고로 가정은 신성합니다. 인간 사랑의 최고의 표현이 가정에서 이루어집니다. 피차에 전적으로 신임하고 전적으로 자기 자신을 상대방을 위해서 희생하는 두 사람이나 한 몸과 같이 사는 생활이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거룩한 관계를 부부의 관계로 표현하였습니다. 그리스도는 신랑이요, 교회는 신부라고 하신 것입니다. 가정이 이렇게 신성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통하여 우리 인간에게 참된 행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간략한 가정의 행복은 무엇으로 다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통하여 귀한 인간을 세상에 보내십니다. 이 가정에서 인간이 납니다. 자녀가 나고 장성합니다. 따라서 민족이 대대손손이 가정을 통해서 계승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말하면 참된 신앙과 종교도 역시 가정을 통하여 대대로 계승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가정은 사회와 국가의 기본 단위올지라 사회 질서의 기초가 됩니다. 가정이 문란하고 파괴되면 그 사회는 혼란에 빠집니다. 동서고금의 세계 역사를 살펴보세요. 어떤 문화나 민족이나 국가의 흥망성쇠는 그 가정 도덕의 타락, 거기에 따르는 사회적 혼란과 그 운명을 같이 하는 것입니다.
고대 세계에 있어서 가장 음란하기로 유명하던 두 성 소돔과 고모라를 유황불로 멸망을 시킨 것은 이미 심장한 일이요 하느님의 큰 경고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귀한 신성한 가정을 잘 보존하려면 가정을 구성하는 남편이나 아내가 똑같이 정조를 지킬 줄 알며 그 가정을 깨끗이 보존하여야 되는 것입니다. 가정 파괴의 제일 큰 원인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 가정을 보존하기 위해서 1급제 계명, 간음하지 말라 하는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따라서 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자연히 형벌이 따르게 됩니다. 옛날 모세의 율법 시대에는 이 계명을 범하는 자들을 극형에 처하였습니다. 예위기 20장 10절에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명한 것입니다. 물론 현대에는 이와 같은 율법이 있는 국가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은, 이 도덕적인 법은 어기는 사람은 자연적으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길게 말할 필요가 없는 줄 압니다. 음란한 생활을 하는 사람에게는 특수한 질병이 따라다닙니다. 화루병이라고 하는 질병이 따라다닙니다. 이런 질병이 가정에 들어오게 되면 보통으로 자녀를 낳을 수가 없고 혹 자녀가 난다고 할지라도 불구자들이 대체로 되는 것입니다. 이런 병균이 뇌세포에 침노하게 될 것이면 정신 이상이 생깁니다. 이런 원인으로 정신 이상이 생긴 사람은 불치의 병으로서 고칠 길은 전혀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병이 가정에 침노하게 될 것이면 자기 자신뿐 아니고 후대까지 화를 가져오는 것이요, 가정은 자연히 파괴가 되고 결국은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 영혼까지 멸망에 이르는 것입니다. 현대를 소위 성적 광란시대라고 말합니다. 소위 성의 제3혁명이니 운운해서 어떤 나라에서는 10대 소년들이 날눈의 생활을 자행자지한다고 하는 신문 보도도 읽어봅니다. 어떤 이들은 소위 상황윤리라고 해서 situation ethics라고 해서 형편에 의지하여 음행까지도 용납하고 이런 것을 합리화해 보려고 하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들에게 대해서 성경은 가차없이 분명히 말해줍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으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니 사람의 심은 것은 무엇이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육신을 좇아 심는 자는 육신으로 말미암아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으로 심는 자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거두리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 계명을 잘 지켜야 내 자신, 내 가정, 내 자녀, 내 후손, 내 민족, 내 국가, 나의 영혼이 구원을 받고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계명을 잘 지키려고 할 것이면 우리가 어떤 점에 특별히 주의해야 되겠는가? 산상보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옛사람에게 들은 하신 말씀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간음하지 말라고 하였지만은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인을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벌써 마음의 간음을 행하였느니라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마음을 깨끗이 지키라고 명하십니다.
누구든지 불결한 생각이 마음에 스쳐 지나갈 수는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음욕을 마음 가운데 계속해서 품지 말라고. 늘 하는 말이지만은 새가 많이 날아다니는 골짜기를 지나갈 때에 새가 머리 위로 날아다니는 것은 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러나 그 새가 머리 위에 앉아서 머릿결 속에 둥지까지 설계는 하지 말라고. 마음을 깨끗이 보존하라. 마음을 깨끗이 보존하는 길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내가 맡은 사명에 충실해서 언제나 부지런히 일하며 분주한 생활을 하는 겁니다. 게으른 사람에게 불결한 생각이 들어옵니다. 둘째는 우리의 마음을 깨끗한 생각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보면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느님의 말씀을 묵상하라고, 언제든지 쉬는 시간이지만 우리는 마음에 기도할 겁니다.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먼저 마음을 깨끗이 지켜야 합니다. 다음에는 보고 듣고 읽는 것을 주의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영화, 텔레비전이라고 다 볼 거 아닙니다. 라디오라고 다 들을 거 아닙니다. 신문, 잡지, 소설, 만화, 서적이라고 다 읽을 거 아닙니다. 음악이라고 다 들을 거 아닙니다. 마음을 낮은 곳으로 마음을 해이하게 하는 좋지 못한 음악, 좋지 못한 그림, 좋지 못한 말이 너무나 이 매스컴 시대에 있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빼어버리라고. 한 눈 가지고 천당에 가는 것이 두 눈 가지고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보다 낫다고 말씀했습니다. 보고 듣고 읽는 것을 주의하십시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남녀 교제를 조심해야 합니다. 경건한 장소에서 경건한 교제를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의심나는 곳에서 교제를 하지 맙시다.
신문을 통해서 여러분이 늘 읽습니다. 소위 상가연애 사건이니, 실연 자살 사건이니, 치정살인극이니, 가진 추문이 이 교제를 삼가지 못하는 가운데서 일어납니다. 의혹을 사게 교제를 해서는 아니 됩니다. 풍문 가운데 근거 없는 풍문도 있는 것이 사실이요. 그러나 속담에 내려오는 말처럼 불 떼지 아니하는 굴뚝에서 연기 안 난다고 하는 속담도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의심스럽게 남에게 의혹을 살만하게 교제를 해서는 아니 됩니다. 깨끗한 교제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약혼한 남녀들은 분명히 들으세요. 약혼은 결혼이 아닙니다. 다방 출입도 삼가야 됩니다. 하물며 댄스홀에 갈 수 있어. 옛날로부터 성현들은 특별히 남녀 교제에 대해서는 경의원지하라고 하는 말을 늘 썼습니다. 존경하나 멀리하라고. 옛날로부터 내려오는 지혜를 무시하지 맙시다. 멀리할 줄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꼭 우리가 기억할 거 있습니다. 남자나 여자를 물론하고 내 몸을 깨끗이 지켜서 내 정조를 꼭 지켜야 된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정조는 생명같이 귀합니다. 생명보다도 더 귀합니다. 왜? 정조가 깨지면 생명이 파멸을 당합니다. 이것은 여자만이 아닙니다. 남자도 똑같습니다. 아무리 시대가 변하고 사회 환경이 바뀐다고 할지라도 세 가지 사실은 변치 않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첫째는 결혼하기 전에 정조를 지키지 못하는 남녀는 깨끗한 결혼을 할 수 없고 깨끗한 가정을 이룰 수 없습니다. 언제나 그런 거예요. 둘째, 결혼한 후에 남녀 간의 정조를 지키지 못하면 깨끗한 가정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셋째는 이런 가정에서는 좋은 자녀가 날 수 없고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없습니다.
내 몸을 깨끗이 지키는 것이 얼마나 귀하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정조를 빼앗기면 내 일생을 망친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기억하십시다. 이혼은 큰 죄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눌 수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한 가지 이외에는 나눌 수 없습니다. 말라기 2장 16절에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혼하는 자를 미워하노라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미워하는 바 되지 맙시다. 그리고 최후로 말씀드립니다. 우리 가정의 정신적 기초가 있는데 이 정신적 기초가 언제나 튼튼해야 합니다. 그것은 두말할 것 없이 신앙이 올세다. 요셉이 애굽에서 젊은 사람으로 종노릇 하다가 그 집안 아내 되는 사람 보디발의 아내로부터 유혹이 들어올 때에 무엇이 요셉을 깨끗게 지키게 만들었습니까? 자세히 창세기 읽어보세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이 악한 일을 할 수가 있습니까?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산다고 하는 것을 잊지 아니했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겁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또 여러분은 고린도전서 6장을 읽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의 믿는 자의 몸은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는 것입니다. 지체는 한 몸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의 몸은 성령이 들어와 계시는 성령의 전입니다. 그리스도의 지체, 성령의 전을 더럽히지 아니하야. 모든 죄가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죄는 몸 안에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우리의 가정은 역시 성령께서 계시는 성령의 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아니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전을 더럽히면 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성전 안에는 언제든지 제단 위에 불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가정 제단에 불이 꺼지면 아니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 제단에 불이 밝게 붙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에 가정 제단이 있습니까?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같이 성경을 읽으며 같이 하나님을 찬송합니까? 이것이 아주 필요합니다. 우리 가정을 깨끗이 보존하려고 하면 이 가정제단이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이 계명을 범한 이가 있습니까? 요한복음 8장을 읽으세요. 거기 예수님께서 그런 여자를 용서한 얘기가 있습니다. 참으로 용서하면, 참으로 회개하면 그리스도께서는 용서하십니다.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시여, 우리 가정을 깨끗이 신성하게 보존할 만한 참된 신앙을 우리 하나하나에게 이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하나의 생명을 깨끗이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